살짝 맛보기였습니다. 아, 진짜 맛보기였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쵸? 네, 이번에는 SONIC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SONIC 소개 한 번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SONIC은 과천의 강남 통합서비스센터로다가 운영이 되고 있고요. 슈퍼카들이 많이 오고 있어서 매립형으로다가 리프트가 12개나 있습니다.
와우, 역시 클래스.
네. 아, 예, 클래스.
예, 주력으로 또 다루고 있는 카테고리 그런 것도 한번 소개를 좀 해주시죠.
네. 아, 그군요. 아, 네. 여성분들한테는 뭐 명품이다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다가 자부심이 있는 아크라포빅 티탄 배기도 저희가 하고 있고요. 자동차만 대신 서스펜션계의 최강이라고 할 수 있는 KW 서스펜션, 그리고 그 자회사인 ST 서스펜션 및 스페이서까지도 취급을 하고 있고요.
그쵸?
휠로다가는 명품 휠인 HRE 휠도 저희가 한국 공식 수입원, 레이싱용에서 쓸 수 있는 레카로 버킷 시트도 저희가 공식 수입원을 갖고 있습니다.
아니, 도대체 몇 가지를 또 이렇게 공식으로.
이게 너무 많아서 이게 숫자가 이렇게 넘어가는 것 같은데요.
와, 확실히 입소문에 입소문을 타서 찾는 분들이 좀 많으실 텐데 일단 먼저 저희가 하나씩 하나씩 보면서 설명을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네, 맞습니다. 네. 아, 네. 요게 아크라포빅에서 홍보용으로다가 저희한테 준 물건인데요. 아크라포빅의 진가를 실질적으로다가 일반 소비자분들이 들어보실 수가 있어요.
아, 실제로 이게 지금 카본이죠?
네. 이게 무거운 순으로 갈게요. 네, 카본.
카본.
뭐 진짜 뭐, 예, 엄청 가볍죠.
그냥 가볍습니다.
네네네네. 그리고 아크라포빅은 티탄을 사용하고 있거든요. 티탄도 무거워졌죠?
오, 무게가 있습니다.
예. 무거워요. 예. 무거운데요.
네.
얘는 빼기가 힘들 정도로 무거워요.
진짜요?
아우, 예.
오, 스틸.
네. 일반 차량들에 쓰여지고 있는 스틸이거든요.
이거 진짜 아니에요?
아령인데요. 네네네네.
오.
요거만 눈으로다가 보고 이렇게 만져보시는 게 다는 아니고요. 실질적으로 한번 들어보실까요?
좋죠. 가시죠.
이제 소리를 들려봐 드리겠습니다.
소리. 와, 알겠습니다.
네네네네. 뭐 여기 비싼 차들 많은데 그 중에서도 뭐 기가 막히거든요.
그렇다면 한번 얼마나 그 울림통이 좋은지 한번.
네. 네. 다른 것들하고 비교할 수가 없는 소리여서요.
와, 미쳤다.
네.
지금 뭐 이건 안 됩니까?
악셀은 안 되는데 오셨는데 안 되는 게 어디겠습니까?
하하!
이 비싼 티탄 배기음은 또 달라서 한번 가겠습니다.
티탄 갑니다. 티탄.
Oh my god! Oh my god! 미쳤다! 미쳤다! 와!
이래서 아크라 아크라 하시는 거예요.
아크라 찢었다. 와, 미쳤습니다. 지금 다 난리 났어요.
이게
뭐 무슨 콘서트장 온 것처럼.
너무 많은 분들이 모일까봐 살짝 조절한 건데 조절 안 했으면은 뭐, 네, 찢었죠.
와, 아, 살짝 밟았다. 찢었다. 와, 살짝 맛보기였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진짜 맛보기였어요. 그쵸?
네, 찢었죠.
이 다음으로 또 있습니까?
네, 크게는 4개의 분류로다가 준비했으니까요.
서스펜션.
아직 3개 더 남았습니다.
와, 오케이. 바로 가시죠.
네, 가시죠.
서스펜션. 네.
전 세계에서 지금 1등을 하고 있는 KW 서스펜션입니다.
와, 이것도 또 어떻게 또 깜짝 놀라게.
뭐 해외 경기에서 포르쉐가 거의 상위 레벨급 차량인데 레이싱의 기본 서스펜션으로다가 들어가는 제품이에요.
아, 진짜로요?
네네. 우리나라 분들한테는 가장 많이 팔리고 있고 자신 있게 서스펜션을 장착하셨을 때 후회 안 하고 100% 만족감을 받으실 수 있다라고 하는 모델이 V3라고 하는 모델입니다.
V3.
예예예.
아, 이게 대부분이 좀 많이 찾는 라인.
네네. 왜 그러냐면은 국내에서 딴 제품들을 보면은 쇼바가 들어갈 때 범프, 쇼바가 나올 때 rebump, 감쇄력 조절 하나로다가 두 개 다 조절을 하는 부분인데요.
네.
KW V3 모델은 쇼바가 들어갈 때 범프 때도 차주님이 설정을 하실 수가 있고요.
오.
쇼바가 나올 때도 rebump 때도 차주님이 감쇄력을 설정을 하실 수가 있어요.
와, 개인 커스터마이징.
네, 맞습니다. 그래서 뭐 쉽게 말씀드리면 차주님이 KW를 선택할 때 방지턱이 넘을 때 좀 불쾌한 느낌을 받으시는지 방지턱을 넘고 나서 불쾌한 느낌을 받으시는지에 따라서 셋업을 바꿔드리면 만족하시는 제품이기도 합니다.
오, 6개 라인 중에서 이제 말씀하셨던 3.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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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3.
그쵸? 그 V3, V3.
네.
네.
그러면 이제 3탄으로 다 또 넘어가는 건가요?
3탄이 남아 있습니다. 함께 가시죠.
아시죠? 네.
자, 이번엔 3탄. 아, 놀랄 게 계속 나와요.
3탄. 아직 하나 더 남았습니다.
아, 더 나왔어요.
아, 네네네.
오케이. 자, 그렇다면 3탄은 뭡니까?
해외 축구 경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관중석 시트도 레카로 제품을 사용하고 계시고요.
이게 그 유명한 따 만수르 형님께서 그 관중석을 다 교체했던 그 소재, 그 시트.
그렇죠. 그 시트. 네네, 그 시트. 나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일단 한번 쫙 한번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실제로 가장 여기서 좀 비싼 거를 한번 좀 봤으면 좋겠어요.
비싼 거? 아, 앉으실 수 있겠어요?
아니, 근데 얼마짜리길래 또 제가 이렇게 설레야 되는지.
아, 일반 분들은 이해 안 가실 것 같은데요. 한 개에 680만 원. 시트만 부자재 빼고 680만 원.
680이요?
네. 뭐나 680만 원.
그럼 여기 한 바퀴만 돌면 억소리 그냥 나는데요?
그렇죠. 저희 거 다 두르면은 억소리 나오죠.
와. 아, 일단 앉기 전에 혹시 기저귀 있어요? 저 아까 그 배기음 듣고 살짝 지금, 예, 저 약간 지금 가리고 있거든요?
아, 한번 봐요? 카본입니다.
가벼운 그 카본.
네네네.
한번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뭐야?
편하시죠?
네. 아니, 이게 맨 처음에는 이렇게 좀 여기 뒤쪽을 좀 이렇게 쫙 받쳐주는 느낌?
예. 맞아요. 어깨 잡아주세요.
네, 이렇게 잡아주는 느낌? 그래서 장거리 했을 때 어떨지는 좀 잘 모르겠는데 혹시 제가 장거리 뛰고 와도 될까요?
이걸로다가요?
예.
뭐라도 하나 맡기셔야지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정도로. 와. 이게 얼마라고요?
680만 원입니다. 네.
680만 원짜리. 와, 엉덩이가 호강했습니다.
저도 제 차에 꼭 꽂고 싶은,
레이싱 할 때 이거 안 쓰세요?
저는 요 모델을 사용하고 있어요.
아, 실제.
가격대는 전시기간이라 할인 행사하고 있어서 250만 원 정도.
네. 아, 어쩐지 오자마자 바로 설명 듣고 바로 하시더라고요.
풀세트. 네네. 네네네. 아, 그럼 이것도 한번 앉아보실까요?
네. 한번 제가 비교 한번 해볼게요.
원래 못 앉아요.
<laughs> 아, 이게 방송이 좋긴 하구나.
못 앉아요. 아, 그럼요, 그럼.
자, 한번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차이가 느껴진다.
<laughs>
지금 앉았을 때 느낌은 비슷한데 잡아주는 게 조금 다른 것 같아요.
네네네, 맞습니다.
맞나요?
네네네.
오.
베이비 시트의 커진 모델이라고 보시면 돼요.
오, 네. 아, 카시트.
네네네, 맞습니다.
아, 그런 느낌.
왜냐면은 그 카시트도 우리 애기들 위험한 상황 발생될까봐 가방 매듯이 벨트 매져 있잖아요.
그쵸.
레이싱 선수들도 가방 멜 수 있게끔 요 사이로다가 벨트가 나와서 이렇게 착용하고 있어서 전복이 되던 사고가 나던 안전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아, 좋습니다. 이렇게 라인업까지 한번 또 봤고요. 이제 3탄이 끝났습니다.
4탄? 아, 이거 진짜 기저귀 차셔야 될 수도 있는.
대망의 4탄. 그래요?
네.
오케이, 4탄 함께 가시죠.
네. 가시죠.
자, 드디어 이번에는 4탄입니다. 제 요실금을 해결해줄 4탄.
네.
뭐가 남아있는지.
또 자동차 하면은 드레스업 쪽으로다가 휠이 빠질 수가 없거든요.
아, 휠.
네.
그렇다면 이번에 휠은 어떻게 되는지.
제가 보여드리려고 하는 건 계속 저희 쪽에서 비춰진 게 카본이었었잖아요.
그쵸?
휠도 카본 휠이 있습니다.
카본 휠이 있다고요?
네.
이거 엄청 가볍겠네요?
그냥 이렇게 하나로다가 드실 수 있을 22인치가.
아, 몇 인치인데. 그렇죠, 그렇죠.
22인치.
12인치 이렇게 된다고요?
네네네.
에이, 에이.
아니, 진짜요. 아, 그럼 조금 거짓말부터 두 손가락으로.
아, 두 손가락.
<laughs>
그렇다면 그냥 가벼움 때문에 그리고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하다라고 해서 1200만 원을 쓸 것 같진 않거든요? 또 뭔가가 또 있을 것 같은데 제가 한번 만져보고 들어보고 해볼 수 있을까요?
그럴까요?
어떤 거죠?
자, 요 휠이에요.
카본은 또 아까 제가 직접 만져봤잖아요.
그쵸, 예.
가볍잖아요.
네네.
지금 한번 제가 들어봐도 될까요?
그럼요.
오, 아니 휠이 제가 이렇게 들 수 있나요?
그럼요, 그럼요.
오, 들려요?
22인치입니다. 22인치.
22인치를 진짜 그냥 한 손으로 들 수 있습니다. 오,
저도 자꾸 불안한 것 같은데, 이거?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 <laughs> 예, 예.
이게 일단 그러면 주문을 하면 어떤 과정으로 또 이렇게?
네. 저희가 한국 공식 수입원이다 보니까 뭐 HRE 휠을 아시는 분들이 유명하니까 많이 있지만 이메일 보내도 한국 공식 수입원에 소닉에 문의해라 라고 얘기할 정도로다가 저희한테 메일도 토스해주고 있어서요.
네.
어쨌든 다시 저희한테 물어보셔야 되니까 번거로움 갖지 마시고요. 저희한테 문의하시면 몇 인치에 어떤 차량에 맞는 모델, 금액 얼마 정도 된다 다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고민하지 마시고, 그리고 또 가격대가 다양하게 있거든요. 좋은 제품들도 다 보여줬지만 다양한 라인업이 있기 때문에 꼭 SONIC 검색을 하셔서 문의해 주시면 우리 또 차장님이 아주 친절하게, 예.
아, 그럼요. SONIC 모터스.
네, SONIC 모터스 꼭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토살롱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 말씀 또 해주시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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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오토살롱 뭐 작년, 재작년, 뭐 매년 하는 거지만 볼 것들이 항상 새로워지고 있다 보니까요. 꼭 놀러 오세요. SONIC 부스도 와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SONIC 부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타이어 펑크 났을 때 지렁이 많이 끼우시죠? 이제는 그러시지 않으셔야 됩니다. 그 이유 제가 설명하기 위해서 이 업체에 왔는데요. 바로 카툴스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CARTOOLS 아직 모르시는 분들 좀 계실 것 같아서 소개 한 번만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네, 저희 카툴스는요, 뒤에 보이시는 TECH라고 타이어 수리 솔루션 시스템을 판매를 하고 있고요.
네. 네.
그리고 타이어를 교체하거나 휠 balancer, alignment 이런 하체 장비를 좀 위주로 판매를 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지금 저희가 강력한 추천을 받아서 좀 왔는데 그 추천한 이유가 뭘까요?
네. 지렁이는 구멍이 이상하게 나거나 찔렀을 때 빠지거나 에어가 새는 경우가 많이 있으셨을 겁니다.
말 그대로 그냥 임시 방편.
네, 임시방편 수리이고 펑크 났다고 타이어를 교체하기는 많이 부담스러우신데 수리 시스템을 이용해서 저렴하게 그 타이어의 퍼포먼스를 유지하면서 끝까지 사용할 수 있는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10에서 15분 정도면 충분히 작업이 가능합니다.
아, 진짜로요?
네.
그거밖에 안 걸려요?
네, 저쪽으로 이동하셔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한번 보시죠.
구멍이 하나 났습니다.
오, 이럴 때 지렁이 하면 된다고요? 안 되죠.
이제 구멍에 먼저 본드를 발라주고 요 갈아낸 면에 본드를 발라줍니다.
네. 아, 본드를.
구멍에도 발라줍니다. 제가 패치를 붙이는 부위에 본드를 발라주고, 이제 우리가 아는 이제 본드가 아니라 전처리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네. 아.
이거를 바르게 되면 우리가 아까 패치를 붙여서 안 떨어지게 만들었잖아요.
네네네.
그 회색처럼 똑같은 재질이 되는 거예요.
아.
그 화학작용을 해서 완전히 붙일 수 있게. 본드는 금방 마를 거고요. 이 파란색 테이프 부분을 좀 제거해 주세요. 준비는 다 됐습니다. 안쪽 면이 다 마를 때까지 좀 기다려 주세요. 이제 본드가 다 마르게 되면은 요거를 넣어줍니다.
네.
바깥쪽에서 이제 당겨주면은 그냥 안쪽에 보시면은 쑥 들어가게 돼요.
네.
그 가운데 부분이 좀 들어갔거든요.
네네네.
쭉 당겨. 이제 요 롤러를 이용해서 압착을 해주는 거예요.
더 압착.
그 다음에 비닐 벗깁니다. 우리가 이제 요걸 붙이기 위해서 다른 면을 더 이거보다 크게 갈아야 됐어요.
그쵸.
이거를 마지막에 코팅을 해주면 끝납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것들 했을 때 수리 비용은 얼마나 될까요?
비용은 이제 물론 이제 타이어가 엄청 크고 단단한 타이어들, 흔히 런플랫이라고 하죠. 그래서 그런 것들은 조금 비쌀 수가 있고, 근데 저희는 한 4만 원부터 시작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4만 원부터 시작. 근데 왜냐면 이거 알아둬야 되는 게 지렁이는 임시방편입니다. 그 지렁이 하나 꽂았다고 이거 이제 바람 안 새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세요.
네, 기본적으로 임시방편입니다. 네.
네, 차량 수리를 이제 완벽하게 하려고 하면 이렇게 4만 원부터 시작하지만 그래도 하고 나면은 이제 지렁이는 임시방편이다 라고 정확하게 기억을 하실 거고요.
네.
많은 분들 CARTOOLS 블로그 찾아서 내 주변에 있는 곳 꼭 찾아서 치료 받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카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번에는 복지차 최대 기업 그리고 AUTECH이라는 곳에 제가 왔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AUTECH 아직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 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
네. 네, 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AUTECH 조강민 선임이라고 합니다. 저희 주식회사 AUTECH은 국내의 구급차와 몸이 불편하신 노약자분들 그리고 교통약자분들을 위한 이런 복지차들을 만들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렇다면 개인적으로 요청을 할 때는 어떤 식으로 좀 진행이 되나요?
네. 개인 고객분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인터넷이나 혹은 이제 전국 지자체에서 운영을 하고 있는 장애인 콜택시를 이용을 하면서 저희 업체를 이제 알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희 AUTECH으로 이제 문의를 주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제 그런 경우에는 이제 고객님께서 직접 차를 구매해서 저희한테 인계를 해서 저희가 특장을 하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원차를 저희가 구입을 하고 특장하는 것까지 모든 한 큐를 다 저희한테 맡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 그렇다면은 이제 차량마다 좀 기간이 좀 다를 것 같긴 한데요.
네.
얼마 정도에서 얼마 정도 소요가 되는지.
일단 기아나 현대에서 그 원차가 제작돼서 저희 공장으로 인계되는 데까지만 해도 시간이 상당히 좀 소요가 되는 편입니다, 요즘은.
아, 네네.
근데 이제 그런 기간들을 다 제외한다면 넉넉 잡아 한 달 정도 저희 소요 기간을 잡고 있습니다.
당연히 뭐 차종마다 옵션마다 전부 다 다를 건데 커스터마이징이 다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건가요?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하고 개개인별로 불편하신 부분이 다 다르잖아요.
그쵸.
네, 다 똑같은 장애를 갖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장애인분한테 특화된 그 커스터마이징을 해서 저희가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공정 이런 것들이 다 전부 국내에서 진행이 되나요?
순수 우리 국내 기술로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디테일을 또 신경 쓰는 우리 AUTECH으로 알고 있는데 그런 기능들도 한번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네.
어떤 것들이 좀 우리만의 장점인지.
하단에 보이시는 요 슬로프라고 하거든요. 이 경사로를 슬로프라고 하는데 이제 보시는 것처럼 일자 형태가 아니라 마름꼴 형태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되어 있을 경우에는 약간 비스듬하게 입장을 하게 되는 휠체어라도 자연스럽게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형태를 저희가 만들었고요.
네. 마름꼴 형태. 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추락 방지턱까지 저희가 굉장히 높게 설계를 하였습니다.
아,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은 사이클 형태의 휠체어석 안전 손잡이를 저희가 채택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네.
고객님별로 왼손이 불편하신 분도 있으실 거고 오른손이 불편하신 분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휠체어에 탑승하고 계신 고객이 가장 편안하게 잡을 수 있는 각도를 만들기 위해서 요게 이제 다각도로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네. 캐리어 에어컨에 대해서 좀 아시지 않습니까?
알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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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죠.
네, 캐리어 에어컨이 저희 계열사입니다. 네.
아, 그래요? 오.
네, 그래서 공기청정 시스템 같은 거를 이 차에도 좀 접목을 해서 시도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아, 오.
이제 그런 기술들을 좀 접목해서 저희가 차량을 제작하는데 좀 많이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지금 이렇게 오토살롱 보고 계신 분들 많이 계실 텐데 한 말씀 해주시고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주식회사 AUTECH에서는 교통약자들의 이동 편의 증진을 위해서 부단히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AUTECH 많이 기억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국내에 계신 많은 교통약자분들의 이동 편의 증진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것은 이 광폭 가슴 벨트입니다. 어떤 역할을 하고 있냐면 이 휠체어 탑승자와 휠체어를 고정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제 휠체어랑 사람을 같이 이렇게 해주고, 여기 앞에 보면은 휠체어 안전벨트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아, 네네.
이걸 누르면 이제 멜로디가 나오거든요. 이 멜로디가 나올 때에만
오.
이 앞에 벨트가 풀립니다.
아, 네네네네.
근데 이 멜로디를 끄면 이렇게 더 당기지가 않습니다.
오, 안 움직여. 오, 저는 알죠.
예. 그래서 휠체어의 위쪽을 걸어줍니다.
아, 위쪽을.
예, 아래쪽이 아닌 위쪽을 걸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진입을 할 때는 안전벨트 이 멜로디를 끈 상태에서 진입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올라가다가 제가 힘이 빠지게 됐을 때 놓더라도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멜로디가 꺼졌을 때 진입을 해야 하고요. 약간 진입을 한 상태에서 살짝 뒤로 와주면 고정이 됩니다. 후방 휠체어 고정 장치가 있습니다.
휠체어를 가급적이면 걸 수 있는 위쪽을 걸어주는 게 좋습니다. 여기 보여있는 태엽을 감아서 더 이상 당겨지지 않을 때까지 감아서 휠체어를 완벽하게 고정을 시켜줍니다. 네, 그 다음에는 이 3점식 안전벨트라는 게 있습니다. 이 3점식 안전벨트에 오른쪽에 있는 버클을 오른쪽에 있는 후방 휠체어 고정장치에 체결을 해줍니다. 그리고 여기 짧게 있는 또 다른 벨트를 왼쪽에 있는 버클에 채웁니다. 그럼 이 3점식 안전벨트가 그 휠체어 탑승장 앞으로 돌려서 고정을 시켜줍니다.
오, 오.
네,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고요. 휠체어가 뒤로 전복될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역진 방지 벨트라고 하는 것을 이제 체결을 합니다. 네. 휠체어가 이제 뒤로 넘어가지 않습니다. 하나라도 안 매는 게 더 편한데 안전을 위해서라면 무조건 해야 됩니다.
네, 아침 오전 9시부터 정말 기나기게 진짜 하나하나씩 쭉 살펴보고 그리고 나오신 분들의 그런 다양한 트렌드와 지금 앞으로 어떻게 가야 될지 디테일하게 살펴봤습니다. 이렇게 홈그릿은요, 다양한 박람회 소식을 전해드리고 현장을 직접 보면서 하나하나씩 자세하게 보여드리고 있으니까요. 더 좋은 정보, 더 최신 정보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를 통해서 다양한 소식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홈그릿 하세요.